왜 성공했을까? 어떻게 성공했을까? 정말 철저하게 분석해서 그 다음 성공 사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다행히도 3개월 동안 총 매출 4천만원, 월 순수익은 100만원 후반대에서 200만원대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사업을 해나갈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산물 판매의 모든 것 팜피디입니다. 제가 2월에 첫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회사에서 잘리고 난 뒤 사업을 시작한 지는 이제 4개월, 스토어를 오픈해서 시작한 지는 만 3개월이라는 시간이 벌써 흘렀습니다. 저는 지금까지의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드렸듯이 농산물과 과일 위탁 판매를 아이템으로 잡고 온라인 사업을 해오고 있는데요. 매달 한 번씩은 이렇게 월별로 현실 후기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 경우에 첫 매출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한 지 딱 한 달 만에 제대로 났었는데요. 이제 지인 판매나 체험단을 제외한 제대로 된 매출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딱 한 달 만에 850만 원을 달성을 했었습니다. 상품으로 치면 세 번째 상품이 대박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순이익을 안겨주었었고요. 사실 그때 기분이 좋기는 정말 좋았지만 다음 상품을 다시 실패하면 어떡하지? 또 체험단으로 판매한 거 외에 안 팔리던 그 시절로 돌아가면 어떡하지? 이렇게 압박감에 시달리면서 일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첫 성공 사례를 소싱부터 상세 페이지 기획, 마케팅까지 제가 작업한 결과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성공했을까? 어떻게 성공했을까? 정말 철저하게 분석해서 그 다음 성공 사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다행히도 3개월 동안 총 매출 4천만원, 월 순수익은 100만원 후반대에서 200만원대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사업을 해나갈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3개월 동안 제가 느낀 이 과일 위탁 판매 스토어의 장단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우선 장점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이제는 정말 몇만 원씩이라도 24시간 스토어가 돌아가면서 잠잘 때도 순수익에 돈이 벌린다는 걸 일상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걸 가장 큰 장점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특히 과일이라는 상품 특성상 저관여 상품의 시즌성이기 때문에 비교적 초보여도 높은 매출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다른 카테고리보다는 확실히 높다고 느꼈고, 처음엔 우연했던 성공이 점점 저만의 노하우와 법칙으로 자리 잡아서 확실히 시작했을 때 초기보다는 매출을 내고 자동적으로 수익이 나는데 좀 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로 시간을 내 중심으로 관리하고 활용하는 게 익숙해졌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회사가 시키는 과업에 맞춰서 상사가 주는 일정에 맞춰서 움직였다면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잠드는 그 순간까지 모든 시간 자원을 내 스스로 내가 효율을 낼 수 있는 거에 맞춰서 쉬고 싶은 시간은 쉬고 일하고 싶은 시간은 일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비즈니스가 초기다 보니까 쉬는 시간보다 일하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과일 스토어 세는 시간에 유튜브 준비하는 시간, 그리고 컨설팅과 교육 서비스 준비하는 시간까지 하면은 하루에 사실 12시간씩은 기본적으로 일을 하고 있고 시간을 많이 쓰고 있지만 내 중심으로 날 위해서 쓰다 보니까 회사 다닐 때보다 더 많이 일해도 피로도는 훨씬 적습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 회사들이 다 강남이나 용산 쪽이어서 사실 편도로 2시간 정도 걸리는 출퇴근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없어지다 보니까 훨씬 더 체력 관리도 좋고 시간 관리도 잘 하게 됐습니다. 다만 앞에 말하는 이 장점 두 가지만큼 단점도 너무 명확했는데요. 첫째로 제가 잠잘 때 돈이 벌리는 게 장점이라고 했지만 그게 가능하려면 깨어있을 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12시간, 10시간 무지막지하게 몰입하고 열심히 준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과일 아이템의 경우에는 정말 판매 기간이 길어봤자 두세 달이고 보통은 한 달 내외로 시즌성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한시도 안주하고 멈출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시간 관리를 내 중심으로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현실적으로 과일 위탁 판매를 통해서 디지털 노마드의 단계까지 가는 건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사실 과일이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를 전업으로 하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꼭 시즌성 아이템을 하지 않더라도 스마트 스토어는 경쟁이 너무너무 치열하고 솔직히 매출이 잘 일어나더라도 일어나는 만큼 CS와 운영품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규모가 커질수록 내 자유도가 올라간다기보단 매출이 올라가서 시간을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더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차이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내가 꿈꾸던 디지털 노마드처럼 일하려면 매출 규모도 커지고 그 수익으로 직원을 뽑아서 반자동화 또는 자동화 비즈니스를 구축하지 못하면 사실 디지털 노마드로 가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하루에 한두 시간 노트북 한 대로 돈을 번다고 하는 이런 디지털 노마드의 대표적인 홍보 문구에 현혹되거나 막 질투를 하시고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텐데요. 제가 한번 그런 디지털 노마드라고 말씀하시는 아니면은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는 분들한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회사를 다닐 때는 노트북 한 대로 돈을 못 벌었나요? 노트북 한 대로 일을 못했나요?
결국 회사랑 지금 내가 1인 온라인 사업을 할 때의 차이는 회사에선 있었던 시스템이 지금의 나에겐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 우리가 디지털 노마드가 되려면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고 비효율적이고 내 중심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고 했던 그 회사의 시스템보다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내 스스로 날 위해서 만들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절대로 스마트 스토어를, 특히나 과일 위탁 판매를 그냥 내가 시작하면 될 거야, 하루 한두 시간 열심히 하면은 뭐 여유롭게 나중에 카페 가서도 일하고 그럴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설픈 각오로는 절대 시작하지 않으시길 추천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사실 디지털 노마드를 꿈꿨다기보다는 온라인 사업가로서 내 스스로 내 삶을 책임지는 삶을 얻고 싶어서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충분히 만족을 하면서 동기부여를 하면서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한 가지 감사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회사에서 잘렸기 때문에 더 절박함을 갖고 이 과일 위탁 판매와 지금은 컨설팅까지 온라인 사업을 하고 있지만, 사실 제가 꾸준히 할 수 있는 이유는 단순히 그 절박함 때문만이 아니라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해서 소통하는 분들이 생겨나고 단톡방에서 저랑 정보도 나누시고 대화를 하면서 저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구독자분들 중 몇몇 분은 컨설팅에서도 만나고 가락시장에서도 여러 번 마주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편하게 연락하는 셀러 동료분도 생겼고, 오프라인에서 만난 적이 없더라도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해온 걸 스스로 못 지키고 포기하면 그게 너무 창피하고 쪽팔릴 걸 스스로 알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않고 될 때까지 되는 방법을 찾아서 실행하고 실패하면 또 개선해서 실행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불과 4개월 전까지 회사밖에 몰랐던 저한테 저라는 사람과 사업을 봐주는 구독자가 500명이나 생겼고, 이렇게 스스로 수익을 만들고 내 삶을 책임져가는 사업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에 보람을 찾으면서 더 큰 성과를 위해서 계속 도전하고 실패하면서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지난달부터는 쿠팡도 도전을 해보고 있는데 매출은 300만원 정도 났지만 사실 광고비를 빼고 나면 역마진인 상황이라서 너무 결과가 아쉬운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름 8월이 끝날 때까지는 스마트스토어 채널 외에도 쿠팡에서도 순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건강하고 건전한 월 매출 1000만원대를 내는 걸 목표로 판매 채널 확장에도 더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무조건 할 수 있다, 이런 말은 함부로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만 저는 여러분 덕분에 잘 하고 있고 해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제 이야기에서 작은 위로라도, 작은 힘이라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농산물 판매의 모든 것 팜피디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